지금 이 장면은요, 대한민국 사법부가 무너지는 장면이고 대한민국 국회가 무너지는 장면입니다. 대한민국이 그동안 피땀 흘려서 만들어온 대한민국의 역사가 무너지는 순간입니다. 왜 대법원장을 불렀습니까? 서영교 의원님, 제 눈 똑바로 쳐다볼 용기 납니까? 최혁진 의원님, 열린공감TV 가서 방송하세요. 이렇게 방송하시려면 여기는 엄중한 국민을 바라보고 국정감사를 하는 장입니다. 이 장면은 모든 사법부에 대한 압박이 가짜뉴스에 기반한, 저는 추석 연휴 동안 서영교, 부영찬, 부승찬 뭐라도 하나 어떤 자리에서라도 뭐라도 하나 더 진전된 그 소위 제보라고 하는 것에 근거를 들어주지 않을까 정말로 기대했습니다. 우리 국회의원들이 이렇게까지 망가질 수 있나? 우리 국회의원들이 이렇게까지 막 나갈 수 있나? 그래도 동료 국회의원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단 한 가지라도 대법원장을 압박할 수 있는 뭔가 근거를. 조용하세요. 조용하라고. 조용하라고. 조용하라고 서영교. 이렇게 부끄러우니까 목소리가 자꾸 높아지시는 것 같은데 이렇게까지 아무런 근거도 없는 한덕수가 조희대가 만났다라는 그 한 가지 거짓 뉴스를 가지고 지금 대한민국 사법부를 이렇게 망가뜨리면서 부끄럽지 않습니까? 추미애 위원장은 김병로 대법원장 얘기를 왜 합니까? 여기서 그게 지금 가당키나 한 비교입니까? 저는 지금 이 자리가 김용민 간사 계속 거짓말하고 있는데 조희대 대법원장이 와서 발언을 해야 된다고요? 왜 해야 됩니까? 대법원장 국회법, 자 읽어드릴게요. 저 가만 좀 있으세요. 국회법 121조 국무총리, 국무위원 또는 정부위원은 출석하여 답변하여야 한다. 자, 5항 보겠습니다. 대법원장, 헌법재판소장, 중앙선관위원장, 감사원장 출석 요구할 수 있다. 출석해야 합니까? 국민학생도 아니 다 아는 이런 문장을 못 읽어요. 왜 자기들한테 필요한 문장만 발언해서 국민들 상대로 거짓말을 하냐고요. 지금 민주당은 가짜뉴스하고 이 회의 진행도 거짓말하고 추미애 위원장은 법을 전혀 지키질 않습니다. 모든 여러분들의 목표는 처음부터 끝까지 이재명 범죄 흔적 지우기 아닙니까? 질의 내용이 그렇잖아요. 전현희 의원님 전부 이재명 재판을 가지고 지금 얘기를 한 거잖아요. 여러분들 지금까지 법사위에서 한 게 뭡니까? 전부 다 이재명 지우기, 재판 중단시키기, 대법원장 압박해서 앞으로 있을 재판에 대해서 막으려고 하는 것 아닙니까? 저는 대법원장님이 왜 파기환송을 해가지고 이런 논란을 만들었을까? 파기자판에서 이재명 대통령 출마 못하게 했었어야죠. 그게 우리 역사의 양심에 맞는 일 아닙니까? 이런 정도의 죄를 짓고 있는 사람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될 수가 있습니까?